예지야, 우리 엄마가 요즘 치매 증상을 보이시는 것 같아.
혹시 지금 드시는 약이 있어?
여러 가지 약을 드시긴 해.
약 때문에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정말 약 때문일까? 확인 부탁해.
치매 증상을 유발하는 약물이 두 가지나 있잖아.
내가 말해준 대로 약도 조정하고 수면제도 끊으셨더니 치매 증상이 많이 없어지셨어. 약 때문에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니.
노인 환자분들이 드시는 약 때문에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이런 약들은 매우 다양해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우리나라 노인이 매일 복용하는 약의 개수는 오 점 삼 개. 다섯 종류 이상의 약을 먹는 비율은 팔십이 점 사 퍼센트. 약을 여러 종류로 많이 먹을수록 부작용과 상호작용 위험은 커진다. 노인에게 부적절한 약물이 처방된 경우는 칠십삼 퍼센트, 상호작용 약물이 처방된 경우는 이십 퍼센트. 실제로 노인들의 약물 부작용 위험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많지만 아직 해결책은 마련되지 않았다. 또한 노인의 의료비 부담에 대한 우려도 매우 큰 상황이다. 건강보험 진료비는 전년 대비 증가 추세이며 전체 진료비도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다. 노인 진료비는 이천십칠 년 기준 일 인당 사백만 원을 돌파했다. 현재 선진국에서는 노인 전문 약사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환자의 사망률과 입원율 모두 감소되었으며 호주에서는 의료비 절감 효과가 있었다. 다양한 시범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영국은 의료비뿐만 아니라 환자의 삶의 질도 향상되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노인 전문 약사 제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요양병원에 약사의 상주가 필수는 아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연구에 따르면 노인 전문 약사에 의해 부적절한 약물 감소, 약제비 또한 크게 감소되었다. 지난 정책 토론회를 통해 관계자들로부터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었다. 노인병 전문의는 교육의 필요성을 언급하였다. 언론계에서는 의사와 약사의 협력의 필요성을 지적하였다. 보건복지부는 노인약료 서비스의 필요성과 복약상담의 강화를 언급하였다. 환자단체 연합은 노인 전문 약사 도입을 위해 제도화, 보상, 교육이 필요하다고 하였다. 첫 번째, 교육을 위해서 서울시 약사회는 이천십육 년부터 노인약료 전문가 과정을 개설하여 약사들에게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 노인약료에 대한 사례 연구와 토론을 중점으로 하여 실력 있는 약사를 배출하였다. 이 교육을 수료한 약사들은 실제 노인 환자의 약물 문제점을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약 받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약사님, 내가 지난번에 타간 약 먹고 죽다 살았어요. 그 약이 독한 거예요?
정말요? 혹시 원래 드시던 약이 있으셨나요?
고혈압 약과 전립선 비대증 약을 먹고 있었어요.
두 가지 고혈압 약과 발가락 통증 약, 이 약들 때문은 아닐까? 발가락 통증이 통풍 때문은 아닐까? 어르신, 약 때문이실 수 있으니 발가락 통증 약은 중단하세요.
그래요?
통풍이실 수 있으니 병원에 가보세요. 그리고 혈압약도 바꿔주실 수 있는지 여쭤보세요.
알겠어요. 그렇게 하지요.
약사님, 오랜만입니다.
이제 좀 어떠세요?
약사님 말대로 통풍도 치료받고 혈압약도 바뀐 후로 잘 지내고 있어요. 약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경험으로 깨달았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노인 전문 약사는 환자의 약물을 통합적으로 검토 조정해 환자의 건강을 지키고 건강보험 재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